네, 지아입니다. 오늘은 영상 찍어볼 거예요. 영상. 바로 얘, 얘는 지수고요. 얘는 지우입니다. 누가 더 좋은지. <laughs> 그러니까 그, 그 사람들을 액괴로 만나러 왔는데요. 그럼 만나러 가보실까요? 고고. 먼저 지우입니다. 지우는 저랑 친구여가지고 지우는 그렇게 싫은 점이 없는 것 같아요. 지우는 진짜 일단 버릴 게 하나도 없고요. 공부만 조금 더 잘하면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친구입니다. 저도 공부를 못해서 지우한테 할 말은 아닌데 그래도 지우는 영상을 되게 깔끔하게 찍을 줄 알고 그 편집하는 것도 잘 알아가지고 좋은 것 같은데 근데 편집은 안 하고 왜 제가 하는지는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지우는 진짜 영상을 많이 보는데 영상을 많이 보는데도 그렇게 진짜 재능기부 틀어놔서 진짜 질리지 않는 친구여도 진짜 질리지 않는 질리는 친구 꽤 많아요. 좀 특별하지 않은 이상 요즘은 질리지 않는 친구 찾기 힘든데 진짜 질리지 않는 친구가 있습니다. 대단해요. 아 진짜 너무 좋아. 어깨도 좋고 지아, 지우도 좋고. 네, 지우는요. 지우는 제 사촌 동생이에요. 아, 지수. 지수는 제 사촌 동생이에요. 그래서 지수는 그렇게 좋고 싫고 할 수가 없어요. 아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. 그래가지고 지수, 지우도 좋은 것 같은데, 아, 지수도 <laughs> 좋은 것 같은데 이름이 너무 헷갈려요. 지수는 좀 톡 쏘는 감이 있고 된다 않는데 의사표현이 정말 확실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 지우는 의사표현이 좀 잘 안 되거든요. 얘가 막 장애인스럽게가 아니라 약간 만약에 이거 살까? 하니까 어? 알아서 해. 지우는 안 돼. 이런 식으로 지수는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똑 부러진 아이인 것 같아요. 지수는. 진짜 똑 부러져서 진짜 버릴 게 없는 아이인 것 같아요. 음, 얘도 정말 저희 채널에 들어와서 너무 좋고요. 구독자가 벌써 다섯 명에서 다섯 명 이벤트를 이제 찍으려고 하는데, 아, 봄, 여름, 가을은 열 명 이벤트 찍으려고 했는데 열 명 이벤트 언제 찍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 궁금하지 않아요. 왜냐? 찍는 사람이니까요. <laughs> 그래서, 음, 저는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데, 음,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단점, 장점으로 지으신다면, 지수, 지우는 모든 게 다 좋고요. 약간, 지우는 약간, 지우는 모든 게 다 좋은데,
우리 집 창문을 부수고 내 가족에게 포효하던 널 다시 만나면.
아빠.